정치, 경제, 사회 각 분야에서 국위 수양과 국민의 삶의 질 향상 최동창 대도 축하드립니다. 기념 촬영 한번 해드릴까요? 자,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에 초대 가수 한 분을 또 소개하겠습니다.
한국인 인물 문화대상 글로벌 혁신 대상 주식회사 월드 콘텐츠센터 대표 지하 강서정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주식회사 월드 콘텐츠센터 대표 지하 유학의
우리 어머니 목이 메어 돌아가신 보고 싶은 우리 어머니 이 소녀가 떠나버린 우리
많은 분들이 와주셨지만 저희가 이제 시상식을 들어가도록 할 텐데요. 코리아의 레전드입니다. 이 멋진 VK 코리아를 창시하시고 그리고 또 오늘 대회장을 맡아주셔서 여러 가지로 진행에 도움을 많이 주신 VK 코리아의 정정락 회장님, 캐디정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무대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마이크 없습니까?
네, 마이크를 하나 좀 전달해 주시면. 네, 지금 워낙 지금 이렇게 급작스럽게 모시고 온 이유는요, 제 친구 이제 천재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또 새로운 신성장 동력을 탄생시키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창조 경제의 신화, 레전드 정정락 대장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잠깐 짧게 이렇게 소개하자면 저는 한국보다 지금 베트남에 15년 정도 활동하고 있고요. 저희 이번에는 좋은 저기로 해서 실용화될 수 있는 페이나 코인이나 지갑을 만든 회사입니다. 그리고 일본하고 수출 계약도 7천만 불 계약도 되어 있고 저희 페이나 코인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2019 한류월드스타 궁중코리아 서울대회 시니어 퀸 전채령.
미스 김 서민채님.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상이 끝나면 기념 촬영을 하고 퇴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상이 끝나면 기념 촬영을 하고 시상을 끝나고 퇴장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또, 자, 이정현 씨.
자, 아까 놓쳤던 분이 좀 계시는데요. 우리 시니어 미 유나경님 자리 혹시 오셨나요? 유나경님. 유나경님 혹시 오셨나요? 네, 그러면 시상에 다시 한번 대장 정정남님께서 수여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무대 위에서 기념 촬영해 주시고요. 자, 우리 시니어분들 앞으로 단체 촬영 있겠습니다. 우리 미시즈분들은 무대 위로 조금 뒤로 빠져주시고요. 시니어분들은 앞쪽으로 나오셔서 단체 촬영하시고 퇴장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예, 입고 오셨습니다. 차혜숙 우리 계간신문사 또 대표이시기도 합니다. 먼저 VK 코리아의 정정락 우리 회장님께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달을 좀 해주실까요? 네. 갖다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우리 예쁜 가수님께서 직접, 네. 받으실 분은요, 두 분이 같이 주실 겁니다. VK 코리아의 정정락 회장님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패 VA 코리아 회장 정정락 귀하께서는 확고한 국가관과 사명감으로 제21세기 글로벌 사회 대한민국 문화예술 발전과 더불어 맡은 분야에서 열정으로 헌신하면서 국민의 삶 향상에 기여하고 특히 한류 월드스타 궁중코리아 및 자랑스러운 한국 인물 문화대상에서 물심양면으로 후원하여 행사를 빛내주셨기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이에 감사패를 드립니다. 2019년 1월 25일 자랑스러운 한국인 인물대상 조직위원회 한국연예일보 회장 강경노, 한국문화예술신문사 회장 차혜숙 이사장 최덕찬 대도.
네, 지금 차혜숙 회장님과 이상호 우리 국회의원께서 증정을 하고 계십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양쪽으로 서주시고. 네, 다음 받으실 분은요, 우리 대회 총재를 맡아주신 김화사 예신 다이어트의 대표이사님 받으십니다.
네, 앞에 단상으로 올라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독님, 우리 감독님 오른쪽에서 찍어주시겠습니까? 자랑스러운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예, 저쪽으로 가서, 네, 자랑스러운 한국인 인물 대상이니까 요거를 포토존이라고 생각, 더 가시죠. 지구 한가운데 가세요. 뒤로 한번 봐주시고요. 총재님, 네, 오른쪽으로 가서 여기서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여기는 궁중코리아고
예? 역삼동 사거리. 예, 거기 오면 때문에 예, 역삼동 사거리 예, 한번 오세요. 예, 괜찮습니다. 예.
시.
재현 가수 히트곡이 뭐죠?
네. 글쎄요.
네, 밑에 적혀있죠?
<laughs> 네.
네, 뭡니까?
묻어둔 사랑입니다.
맞습니다.
네.
네, 이번에 네.
가수 채원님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대중가요 인기 대상, 네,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대중가요 인기 대상입니다. 우리 묻어둔 사랑으로 널리 사랑받는 우리 가수께 자랑스러운 한국인물 문화대상을 수여합니다. 전달하시죠.
네. 내용은 이하 동문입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사진 촬영 한번 해주세요.
네, 앞쪽으로 봐주시고요. 야, 이 우리 재림 가수의 복장을 보니까 우리 스테이크를 먹으면서 갑자기 김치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네. 그럴게요. 네, 동문입니다.
네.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훈장과 함께 장수의 가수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전달하시죠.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컨셉이 레드나 와인이나 붉은색이 오늘 컨셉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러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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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곡을 쓰셨죠? 작사를 하셨습니다. 네, 이분은요, 안동역에서를 작사하셔서 정말 스타 대열로서 최고의 작사가로 떠오르셨습니다. 작사가 대상입니다. 축하합니다. 전달하시죠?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앞쪽을 봐주시고요.
자, 내용은 이하 동문입니다.
네. 네. 네, 이번에는
네, 다음은 가수 전문기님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십니다.
전문기 가수님, 네, 무대로 오시기 바랍니다. 전문기 가수님, 최우수 인기 가수 대상이죠. 네, 최고의 인기 가요 대상입니다. 네, 작년과 우리 올해 상반기 최고의 가수로 선정되셨습니다. 대장 케니 정 축하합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남경수 가수, 네, 무대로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네, 가수 남경수님 단상 위로 올라주세요.
남경수 우리 가수님 축하합니다. 겨울과 그리고 봄 신상품을 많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멋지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MR을 전달해 주시고요.
네. 자, 고은성님. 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분 우리 국악 명창이십니다. 기아를 우리 국악인 중에서 가장 창을 잘하시는 대한민국의 한국인 인물 대상으로 선정합니다. 축하합니다. 전달하시죠.
네, 여러분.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꽃다발을 전달해 주시고.
네. 다음은 고은성님 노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우리 고은성 가수 나오시기 바랍니다. 한국연예일보의 창시자이신 회장 황경노 오늘 회장님께서 직접 전달을 해주시겠습니다. 무대 위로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네.
자랑스러운 한국인 인물문화 대상 주식회사 VK 코리아 회장 정정락 케니 정 기업 경영혁신 대상. 기업께서는 확고한 국가감과 사명감으로 연구와 노력을 통해서 우리나라 이 가상화폐 시장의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기대하기에 이 본 상패를 증정합니다. 자랑스러운 한국 인물문화대상 조직위원회 조직위 총재 황경노 축하합니다. 전달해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